자, 오늘은 저희 채널 최초의 마이크 리뷰입니다. 사실 그 어느 때보다 흥분됩니다. 왜냐면 그 영상 감독님들한테는 카메라와 같은 존재일 것 같아요.
렌즈와 같은.
아, 렌즈와 같은. 그리고 저도 이제 스튜디오 생활을 하면서 마이크에 대한 질문 되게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 백만 원 언더에서 가장 강추하는 마이크, 누구한테 강추하냐면 싱어송라이터한테 가장 강추할 만한 마이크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멋진 carrying case가 있고, 쫙 열면 제가 오래 써가지고 <laughs> important라고 써있네. 짜잔 하고 지금 마이크 보이나요? 구성품을 설명드리면 요거는 Lauten Audio에서 나온 LS-208이라는 마이크입니다. 요거는 이제 마이크 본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크에 끼우는 마이크 솜, 요거는 뺐다 꼈다 할 수 있죠. 그리고 이거는 쇼크 마운트인데 쇼크 마운트를 두 종류를 줘요. 그래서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Lauten Audio의 LS-208이라는 마이크고요. 이거는 아마 오늘 진짜 long long term 리뷰가 될 거예요. 제가 이거를 거의 한 이 년 삼 년 가까이 사용을 하면서 정말 가장 빈도수가 많았던 마이크 중에 하나거든요. 이 LS-208 마이크는 large diaphragm condenser라고 해가지고 diaphragm이 이 안에 이제 큼지막한 게 들어가 있는 건데, 말하자면 그 diaphragm이 진동판을 얘기하거든요. 그 진동판이 막 떨리면서 소리를 이제 수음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얘는 조금 독특한 게, 우리가 보통 컨덴서 마이크 하면 이렇게 세워가지고 이걸 보고 노래하는 그런 장면을 떠올리잖아요. 얘는 요렇게 요렇게 보고 우리가 handheld 잡듯이 이런 식으로 노래를 하는 건데, 실제로 이제 핸드로 잡으면 잡음이 많이 들어가서 잡기는 조금 힘들지만 방향을 반드시 요렇게 놓고 노래를 해야 되는 그런 마이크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지향각이 좋아요. 이런 식으로 보는 콘덴서 마이크들은 이만큼을 다 수음을 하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수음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뭐가 좋냐면, 우리가 보통 집에서 녹음할 때요, 다이나믹 마이크보다는 콘덴서 마이크를 좀 선호를 해요. 왜 그러냐면 컨덴서 마이크들이 보통 약간 그 섬세하고 디테일한 것들을 수음하기가 좋거든요. 근데 컨덴서 마이크의 가장 큰 단점은 뭐냐면 주변 소음까지도 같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 LS-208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이렉트로 내 목소리에 그 지향각을 잘 수음을 하게 되니까 주변 소음으로부터 받는 스트레스가 좀 덜해요. 완전히 없다라고는 말 못하는데, 특히나 우리가 방에서 녹음을 하다 보면 울림들 있잖아요. 목욕탕처럼 막 방방 울린단 말이죠. 그런 울림들에 조금 강한 마이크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필터가 달려 있는데, 너무 저음의 영역들이라던가 너무 고음의 영역들은 이 필터를 이용해서 좀 커트를 해낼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더 주변에 내가 원치 않는 소리를 좀 깎아내고 수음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이걸 어디에 가장 많이 활용을 했냐면 라이브 환경, 특히나 온라인 라이브 저희 컨텐츠들 촬영을 할 때 보컬들한테 이걸 굉장히 많이 줬어요. 그러면 뒤에서 막 드럼 치고 기타 치고 막 뭐 불고 막 이러고 있는데도 노랫소리만 또렷하게 잘 들어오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요거를 실제로 설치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보통 요게 되게 간편한 쇼크 마운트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끼고 이거를 마이크 스탠드에 연결하면 끝인 건데, 요거는 이제 보통 악기 같은 거 녹음할 때 각도 조절하기가 되게 편해 가지고 요걸 사용하면 되게 좋고요. 간편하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뭔가 쇼크 마운트가 되게 단단해 보이죠. 그래서 요거는 이 쓸데없는 진동 같은 것들이 마이크에 수음되는 걸 최소화해주는 쇼크 마운트예요. 그래서 보컬들이 노래 녹음하거나 이럴 때 요걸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쇼크 마운트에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마이크 솜 같은 경우는 우리가 팟캐스트 같은 거 녹음하잖아요. 라디오 방송국이나 이런 거 할 때는 여기다 이렇게 조그만 앉은뱅이 스탠드 해놓고, 요럴 때는 마이크 솜을 씌우는 게 되게 좋아요. 편해요. 특히나 우리가 그 영상 촬영 같은 거 할 때 커버 송 같은 거 부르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이제 라이브로 해야 되는데 팝 필터가 있으면 얼굴을 가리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마이크 솜을 씌우고 하면 팝 필터보다는 효과가 조금 덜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그런 popping 음들을 막을 수 있어 가지고 마이크 솜 하나 있는 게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팟캐스트 할 때는 그냥 이렇게 쓰시면 되고, 만약에 내가 영상이나 이런 거 필요 없다, 나 혼자 그냥 녹음하는 거다, 그러면 요거를 벗겨서 팝 필터를 따로 하나 씌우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마이크 스탠드에다가 장착을 하시면 되는데, 꿀팁이 하나 있죠. 보통 이렇게 마이크 스탠드에다가 우리가 쇼크 마운트 이렇게 장착해 가지고 체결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마이크 이렇게 돌리시는 분들 있어요. 절대 이러시면 안 됩니다. 마이크 스탠드를 풀어서 <laughs> 이렇게 돌리셔야 돼요. 아, 이거 생각보다 모르는 사람들 되게 많더라고.
나 저렇게 돌렸는데.
<laughs> 이거 계속 돌리는 것도 좀 귀찮긴 하거든요. 마이크 이렇게 뺐다 꼈다 하는 일이 많으면. 영상에는 quick shoe 있죠. 마이크에도 있습니다. 퀵 릴리즈라고 하는 게 원래 맞는 건가요? 퀵 릴리즈, 마이크용 퀵 릴리즈. 이거 프레임웍스라는 회사에서 나온 건데, 요거 마이크 스탠드 쪽에다가 하나를 껴두고 그 다음에 마이크 쇼크 마운트 쪽에다 이렇게 하나 껴두면
오.
바로
아, 저건 무조건 사야 됩니다.
오, 오.
훌륭하죠. 대박. 이게 저희는 녹음실에서 마이크 뺐다 꼈다 할 일이 되게 많으니까 퀵 릴리즈를 하려고 제가 그 영상에 쓰는 그 퀵 릴리즈들 있잖아요. 그것도 붙여서 써보고 되게 많이 해봤거든요. 아, 근데 안 돼.
개요. 무거워서 마이크들이.
약하고 그 다음에 각도 잡기도 힘들고 불편한데, 어, 이게 조금 비싸기는 해도 차라리 마이크 전용 이 퀵 릴리즈 쓰시는 게 되게 좋아요. 속 편하고.
링크 주세요.
중독되죠? <laughs> 이런 거 볼 때마다 나도 이런 거 링크를 드리고 싶어 진짜. 자, 그리고 이렇게 마이크 케이블 여기다 연결하시고, 그리고 나머지 한쪽을 이렇게 오디오 인터페이스에다가 딱 꽂으시면 끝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유에스비로 이렇게 연결을 할 거고요. 자, 오늘 저희가 테스트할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유니버셜 오디오에서 나온 Volt라는 인터페이스인데, 이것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선택하는 인터페이스 중에 하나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Volt 이칠육이라고 되어 있고 그냥 Volt가 있거든요. 그냥 Volt는 마이크 pre만 있는 거고, Volt에 이칠육이라고 칠십육자가 붙은 거는 컴프레서가 붙어 있어요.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컴프레서가 내장이 돼 있어 가지고 우리가 녹음할 때 그 컴프레서를 껐다 켰다 하면서 녹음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칠십육이라는 뜻은 원래 일일칠육이라는 되게 유명한 컴프레서 있거든요. 그거의 복각한 버전이 이 안에 내장되어 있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일부러 이 Volt의 이칠육을 가져온 건데 왜 그러냐면 우리가 그 녹음 초보들 있잖아요. 녹음 초보들 집에서 이제 녹음하거나 이럴 때 이 컴프레서가 외장으로 있는 것과 없는 것은 녹음의 편의성에서 엄청나게 차이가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녹음을 하다 보면 특히나 발라드 같은 거 부를 때 일 절에서는 되게 이렇게 작게 막 소곤소곤 하다가 이제 막 사비 올라가면 막 감정 폭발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때 볼륨이 확 커진단 말이에요. 그때 그 볼륨 격차가 되게 큰 것 때문에 사람들이 녹음해서 실수를 되게 많이 해요. 약간의 차이로라도 내가 이 컴프레서가 그 큰 볼륨들을 살짝살짝씩 잡아서 눌러주는 것과 눌러주지 않는 거는 노래하는 사람이 되게 편안함을 느끼는 데 있어서 차이가 되게 크거든요. 물론 이제 완전 외장 컴프레서만큼 좋은 컴프레서는 아니지만 약간의 이제 녹음에 도움을 줄 정도의 컴프레서는 있는 게 훨씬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sequencer를 열어서 자, 일단 여기 설치를 다 했고요. LS-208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large diaphragm 컨덴서 마이크잖아요. 그래서 사십팔 볼트 팬텀 파워가 필요해요. 그래서 연결을 다 마치고 우리가 뭐 디에이더블유 이런 거에 다 올린 다음에 여기 사십팔 볼트 요거를 켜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별도의 전원이 마이크로 공급이 되면서 그때부터 이 마이크가 소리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한번 샘플로 들려드릴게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향감독 이숲입니다. 오늘은 Lauten Audio의 LS-208 마이크를 리뷰하고 있고요. 오디오 인터페이스로는 Volt의 이칠육을 같이 테스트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컴프레서를 킨 것과 끈 것도 같이 녹음을 해가지고 들려드려 볼게요. 자, 컴프레서를 끈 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향감독 이숲입니다. 지금은 컴프레서를 끄고 마이크 녹음을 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향감독 이숲입니다. 지금은 컴프레서를 킨 상태로 녹음을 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향감독 이숲입니다. 지금은 컴프레서를 켜고 빈티지 버튼까지 누른 상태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Volt에 대한 조금 자세한 리뷰는 제가 예전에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카드 링크 띄워 드릴 테니까 그거를 참고하셔도 좋겠고요. 자, 일단은 이 마이크를 제가 어떻게 사용했는지 좀 예시를 좀 들어봐 드릴 건데, 제가 그 온라인 라이브에 사용했던 예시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씨디는 여러분들이 어, 예스이십사에서 이제 구매하실 수 있는데 많이 구매해 주시고 또 많이 들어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Why mess around and strive? Never was caught up to step and strut. Oh, give me the simple life.
Give to you love is more than just a game for Always dreamed of doing. Love can make it. Take my heart and
제가 정말 그 온라인 라이브 때는 이 엘에스 이공팔을 적극적으로 많이 썼어요. 그리고 저희는 지금 보여드린 그 온라인 라이브 콘서트들을 항상 실황 녹음을 해가지고 bootleg 앨범으로 제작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엘에스 이공팔로 녹음했던 그 보컬 목소리들 굉장히 좋아요. 약간 이렇게 이런 형태로 생긴 마이크들 중에서는 슈어의 에스엠 세븐비가 가장 베스트셀러 마이크 중에 하나인데, 이공팔이랑 좀 다른 점은 에스엠 세븐비는 약간 중역이나 그 low 쪽의 그 두툼함, 그런 middle의 그 직진성, 이런 것들이 좀 장점이라고 하면 엘에스 이공팔은 조금 더 섬세하고 부드럽고 이런 표현들이 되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여성 보컬들도 굉장히 좋아하시는 편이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기타를 치면서 노래하시는 분들, 이분들이 이 마이크를 되게 좋아하세요. 왜냐하면 기타 치면서 노래를 하는데 만약에 이 마이크 한 대로 녹음을 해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 그 보컬과 기타 어디매쯤 마이크를 이렇게 놓고 그리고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하거든요. 근데 이게 그 밸런스를 잡기가 되게 힘들어요. 보컬이랑 기타의 밸런스 잡기가 되게 힘든데 얘네는 이 지향성이 딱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사실 그냥 이렇게 우리 평소 노래하듯이 이렇게 놓고 기타 딱 치면 자연스럽게 기타가 살짝 뒤에 물러나 있는 느낌으로 수음이 딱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기타 치면서 노래하는 싱어송라이터들한테는 그냥 요거 하나면 끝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마이크예요. 거기다가 제가 이거 실전에 어디다 되게 많이 썼냐면 우리 딩고 라이브 컨텐츠 만들 때, 그때 항상 제가 이걸 다 들고 나갔거든요. 그래서 제로베이스원도 이걸로 했고, 그리고 키스 오브 라이프도 이걸로 했고, 십 센티미터의 권정열님도 이걸로 했고, 아이브도 이걸로 했어요. 어, 마이크 솜은 따로 있어요. <laughs> 어, 키스 오브 라이프 거랑 아이브 건 따로 있어요. 자, 그런데 거기가 공간이 이렇게 룸 튜닝이 된 정식 스튜디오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는 들어가자마자 막 목욕탕처럼 막 댕댕 울려요. 근데 이제 그런 공간에서 우리가 흔히 쓰는 컨덴서 마이크로 가면 아, 이게 나중에 후보정하기 진짜 힘든 거죠. 이미 막 울림들이 너무 많이 녹음이 돼가지고. 근데 엘에스 이공팔을 쓰면 그럴 때 도움이 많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딩고 라이브 컨텐츠 지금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목소리 되게 괜찮거든요. 나쁘지 않거든요. 물론 이제 그분들이 음반에 사용하는 뭐 수천만 원대의 마이크보다 좋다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어려운 상황에서 일정 수준 이상의 것을 지켜주는 데는 굉장히 좋은 마이크였다. 저는 Lauten Audio를 그렇게 평가를 하고 싶고요. 항상 이렇게 제가 Lauten Audio의 마이크들을 여러 가지 다른 종류들도 사용을 하고 있지만 build quality 굉장히 좋고 탱크처럼 되게 튼튼하고 막 써도 좋고, 그리고 소리를 받아보면 굉장히 좀 기본에 충실한 소리, 깔끔하고 담백하고 그리고 단단한 소리들, 이런 것들이 이제 Lauten Audio의 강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백만 원 under에서 내가 싱어송라이터다, 집에서 홈레코딩을 하는데 내가 직접 곡을 쓰고 내 녹음까지 마치는 싱어송라이터라고 한다면 저는 무조건 엘에스 이공팔을 추천을 할 것 같아요. 쓰기 편하고 환경의 구애를 덜 받고. 저는 실제로 보컬 녹음에도 굉장히 많이 쓰지만 뭐 드럼 녹음에도 많이 썼고요, 통기타 녹음에도 많이 썼고요, 기타 앰프 녹음에도 많이 썼고, 여러 가지로 되게 활용도가 높은 마이크였습니다.
저도 세븐비가 좋으면서도 그 어마어마한 저음을 항상 처리하는 것 때문에 골치가 아프기도 했고, 그래서 조금 더 밝은 성향, 조금 더 섬세한 성향을 찾고 있었는데 그런 느낌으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굉장히 좋아요. 그런 성향을 찾으신다면 굉장히 좋아요. 엘에스 이공팔은 되게 좀 밝고 경쾌한 마이크예요.
이게 나한테 맞는 건가? 이 마이크를 어떤 분들이 구매하면 좋을지.
이 마이크가 가장 필요한 사람은 사실 집에서 녹음하는 사람이죠. 음향 환경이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쓰기 편하기 때문이에요. 사실 마이크는 성향이라는 게 있어서 약간 내 목소리가 밝은데 더 밝게 마이크를 세팅할 건지, 아니면 내 목소리가 밝기 때문에 조금 어두운 걸로 보강을 해줄 건지, 뭐 이런 것들은 다 개별적인 선택이거든요. 근데 어찌됐건 집에서 룸 어쿠스틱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그것까지 가기는 어려워. 일단은 녹음이 정상적으로 되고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럴 때 쓰기 제일 좋은 마이크예요. 실패하기 힘든 마이크지. 그리고 이제 마이크라는 거는 한 번 사면 또 오래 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마이크는 나중에 더 좋은 마이크를 사더라도 얘의 용도가 있어. 그래서 얘는 항상 좀 오랫동안 가지고 갈 수 있는 성향의 마이크여서 또 추천할 수 있는 이유가 돼요.
아까 에스엠 칠비 같은 경우에는 감도가 너무 낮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부스트 시키기가 고생스러운데 이거는 어때요?
그쵸. 이거는 팬텀 파워 들어가는 컨덴서잖아요. 노이즈가 되게 적어요. 그것도 강점이에요. 그러니까 세븐비 같은 경우는 프리앰프에서 볼륨을 확 올리다 보면 노이즈가 같이 따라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이제 별도의 프리앰프를 다네 마네 뭐 하기도 하고, 아니면 에스엠 세븐비 디비 신형이 나와가지고 프리앰프를 막 내장했네 어쩌네 뭐 그러기도 하는데, 얘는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사십팔 볼트만 눌러주면 끝이고 노이즈도 굉장히 적어요. 볼륨 올리기도 편하고요. 그러니까 마이크라는 게 당연히 뭐 비싸면 좋기야 하겠지만 용도에 맞게 쓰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가령 내가 집에서 룸 어쿠스틱이 하나도 안 되어 있는데 막 천몇백만 원짜리 막 텔레폰캔 이런 걸 쓴다고 노래가 갑자기 좋아지냐면 안 그래요. 그래서 저는 백만 원 언더에서 가장 추천할 만한 마이크를 오늘 말씀을 드린 거고, 요거의 가격은 소비자가 기준으로 칠십만 원 정도? 오늘 행사가는 굉장히 매력적일 거예요. 제가 이거를 사실 되게 오랫동안 너무 잘 써와가지고 수입처에다 이거 나 소개하고 싶은데 사람들이 조금 저렴하게 살 수 있게 할인 링크를 좀 줄 수 있겠냐 말해가지고 오늘 할인 링크를 받아왔어요. 그리고 수입처에서 되게 감사하게도 마이크만 주면 좀 서운하니까 요거
음.
이것도 저렴하게. 아, 링크 주십시오.
링크 들어갑니다. 집에서 이제 녹음하시는 분들 되게 고민 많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도 되게 많이 물어보시고 했었는데, 홈레코딩 셋업 처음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렇게 나는 좀 저렴하게 시작해보고 싶으신 분들도 있고, 그래도 어느 정도 나 좀 오래 쓸만한 그런 장비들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뭐 그런 분들한테도 되게 요 패키지가 되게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나는 이미 좀 구축이 돼 있는 상태인데 마이크 나 좀 좋은 거 사용해보고 싶다 그랬을 때도 좀 좋은 초이스가 될 것 같아요.
사실 초심자라기보다 음. 어떤 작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많이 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죠.
모든 카메라와 모든 렌즈가 그렇죠.
그래, <laughs> 그러네요.
<laughs> 네, 잘 쓰는 사람 있으면 다 잘 쓰는 거고, 안 쓰고 안 꺼내고 있으면 <laughs> 안 쓰는 거고. 그 저희 그 프로듀서 디케이 채널 보고 오디오 되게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뭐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죠. 그 현업에서 오디오 전문가 둘이서 그 방송을 만드니까 저희는 거기에 이제 뭐 장비도 많이 이제 때려 박아 놓고 돈을 이제 솔찬히 태웠으니까 좋을 수밖에 없는데, 만약에 저희 같이 그런 대담 형식의 영상을 찍거나 그런 팟캐스트 같은 거 제작하시는 분들한테 저 이거 되게 추천할 만한 게, 저희가 그 오디오 항상 좀 리니어하게 균등하게 받는 비밀은 외장 컴프레서에 있거든요. 저희 항상 녹음 받을 때 컴프레서 쓴단 말이에요. 얘 이거 컴프레서 키시면 똑같진 않아도 비슷한 효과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강추합니다. 오늘 마이크 리뷰하러 왔는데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laughs> 강추하면서 끝났어. <laughs>